네, 반갑습니다. 아, 모처럼 나왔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정부에 강력히 촉구하는 글을 어, 남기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세월호 사건, 탄핵 사건은 아직도 많은 국민들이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일팔의 의혹과 가짜 유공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들은 국회와 사법부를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부정선거에 휘말린 민주당, 내로남불과 검수완박에 휘말린 민주당, 국민의 의사와 상관없이 탄핵 정국을 주도한 민주당, 이제 국민들은 이런 불의와 불법, 비상식을 그냥 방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는 국회 해산과 오일팔의 가짜 유공자 가산점에 대한 모든 것을 국민의 국민투표에 붙여야 할 것입니다. 국회의원 숫자도 국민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국민, 국민의 의사는 무시하고 국회 멋대로 폭거, 폭정한 대가입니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도 의회로, 의회가 마음대로, 사법부가 멋대로 탄핵시키는 마당에 국회 해산과 사법부 정화는 필수적입니다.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북한 정권의 대남 공작 칠십오 년 사이에 남한 내 주사파와 좌파 척결 또한 중대처하며 시급합니다. 하늘이 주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내란에 휩싸이기 전에, 애국혁명이 일어나기 전에 윤석열 정부는 강력하게 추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민족과 역사와 국민 앞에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강력하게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북한 정권의 대남 공작에 남한 내 주사파들과 좌파들의 국민 분열과 이관계가 오늘날 이 나라를 이 지경까지 오게 했습니다. 세월호 사건 재조사해야 합니다. 탄핵 사건 재조사해야 합니다. 국회 해산해야 합니다. 사법부 정화해야 합니다. 국가유공자도 받지 못하는 오일팔 가짜 유공자들의 가산점과 위로금 절대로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법은, 법은 말입니다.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만인 앞에 평등하게 적용되어야 하고, 그동안 입법부와 사법부가 정동성과 중심을 잃어버렸으니 이런 입법부와 사법부는 국민의 공분 대상입니다. 원성 대상입니다. 강력한 대통령의 권력으로 국민과 함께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할 천재일우의 기회가 왔습니다. 이제 자유 대한민국의 진정한 애국 국민들이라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윤석열 정부의 진짜 적폐청산과 개혁을 위해서 모든 것을 성원해야 하며, 만약 남한 내에 다시 제이의 촛불과 주사파 준동이 일어난다면 우리 애국 혁명으로 주사파들을 전부 모조리 싹쓸이 제거해야 될 것입니다. 더 이상 국민들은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 국민들을 속이고 우롱하고 기고만장한 정치권에 대한 마지막 대경고입니다.
자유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지지정당, 학연, 지연 모든 것을 떠나서 이 나라, 이 민족, 우리들의 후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이 천재일우의 기회에 함께 단결하여 현 정권의 모든 것을 지켜보면서 정의의 적폐 청산과 개혁을 한다면 함께 동참하시기를 강력히 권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호국성군 단장 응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